인구만 늘어나다 보니까 너무 복잡하다 보니까 걷는 길이라든가 이 자동차 도로라든가 이런 걸 확보하기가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. 그게 제일 문제점이라고 저는 봅니다.
도로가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아이들의 등하굣길도 보장이 되어 있지 않고 또 노인 인구의 보행 안전이 확보되지 않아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주민들 안전에 해를 끼치지 않나 싶습니다.
사십 몇 년이라는 세월 여기서 자랐는데 음, 주위의 주민들과 소통하는 게 전혀 없었거든요. 여러분들이 좋은 생각과 어떤 의견을 가진 것조차도 잘 모르고 있었는데 이번 이걸 계기로 소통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어떠한 그 프로그램을 만들다든가 아니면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우리가 이런 사업에 뭐가 이 동네에 필요하겠다 하는 것을 논의해 가면서 발전해 가는 게 좋지 않겠냐.
제가 혜택을 보는 것 같아요. 제 삶의 질이 향상되고 그리고 내 이웃과의 소통이 되는 것, 될, 것, 될 것이고 함께라는 걸 공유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삶이 되지 않겠나 저는 생각이 들어요.
노후된 환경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좀 더 환하고 아이들한테 교육적 효과를 줄 수 있는 환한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집 가까이 좋은 이웃, 좋은 문화를 물리적이고 심리적으로 십오 분 이내에 어, 조성을 시킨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. 장 보러 가면서 문화를 즐길 수도 있고 친구와 수다를 떨면서 문화를 즐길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해서 문화의 그런 보편적인 혜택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기대도 됩니다. 네.